그래서 결국 암이라는 것은 과일, 채소 부족한 식사의 결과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중독성 배고픔은 마치 카페인이나 또 니코틴, 담배의 금단 현상과 비슷합니다. 잠시라도 음식을 먹지 않으면 이 속이 굉장히 허하고 때로는 메스꺼움이 있고 또 구역질, 두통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것이 중독성 배고픔입니다. 사람은 잠시 공복기에도 혈당이 원래 잘 유지되고 허기가 그렇게 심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중독성 배고픔을 느낄 때 진짜 배고픈 건지 알고 식사를 하게 돼도 식사 후에도 더 계속 나른하고 졸리고 또 식사한 그런 만족감이 별로 없어요. 이게 중독성 배고픔입니다. 이것은 내 몸에 나쁜 음식을 계속 많이 먹어서 습관적으로 생긴 배고픔이지 내 몸이 진짜 느끼는 배고픔이 아닙니다. 진짜 배고픔은 식사하지 않았을 때도 엄청 금단 현상이라기보다는 이제 적당히 음식을 잘 소화시킬 수 있는 준비가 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의 소화효소나 소화 장기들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잘 소화시킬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이때 식사를 하게 되면 나른함이나 졸림이나 두통 이런 거 없이 식사 후 적절한 배부름과 적절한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중독성 배고픔, 금단현상 같은 중독성 배고픔과 또 진짜 배고픔을 꼭 구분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 몸에 소화효소가 잘 분비될 수 있는 상태에서 올바른 음식으로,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꼭 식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진짜 배고픔은 건강한 식단, 자연의 어떤 식물 중심의 식사를 했을 때는 포만감이 느껴지고 또 급격히 살이 찌지도 않아요. 체중이 유지가 됩니다. 근데 가짜 배고픔은 가공식품을 많이 먹었을 때 생기게 돼요. 그래서 가공식품을 또 먹고 또 먹고 하는 가짜 배고픔의 연속, 또 식사에도 만족스럽지 않은 상태, 또 이렇게 먹었는데도 또 칼로리가 또 너무나 지나쳐서 또 살이 찌는 이런 것들이 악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진짜와 가짜 배고픔을 꼭 구분하시고 내 몸에 만족감을 주는 좋은 음식으로 식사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죠. 네, 첫 번째는 바로 암 예방 효과입니다. 국립암연구소에서는요, 무려 337개의 연구 결과를 통해서 채소 과일을 많이 먹을 때 암이 예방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암이라는 것은 식물성 음식의 부족, 결핍으로 인해서 생긴다고 할 수 있죠. 항암 성분으로 알려진 식물 영양소, 파이토케미컬의 역할을 보면 암세포의 이 성장과 증식을 막을 뿐만 아니라 면역세포들의 이 활발한 능력을 도와줍니다. 이 파이토케미컬은 많은 사람들이 건강 보양식으로 알고 있는 밥, 빵, 고기, 우유에는 안 들어있어요. 과일과 채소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암이라는 것은 과일, 채소 부족한 식사의 결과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과일, 채소의 이 식이섬유 또 항산화 영양소가 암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을 포함한 많은 만성 질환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많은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아주 섬유질이 풍부한 식사, 그리고 항산화 영양소가 풍부한 식사가 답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섬유질과 항산화 영양소가 부족한 식사를 하게 되니 암과 만성질환에 걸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채식 중심, 또 식물 중심의 식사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식물 중심의 식사를 통해서 풍부한 항산화 영양소, 이 섬유질의 섭취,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 효소의 섭취가 암과 다른 여러 만성질환으로부터 질병에서 멀리 멀어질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네, 먼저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블랙베리, 이 색깔이 진한 보라색 그리고 어두운 색 베리류에는요, 아주 항산화 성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이런 플라보노이드 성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강력한 염증 예방 그리고 항암 성분이 됩니다. 베리류 음식을 꼭 드시면 좋고, 제철에 나는 그런 베리류가 없을 때는 냉동 블루베리나 냉동 베리류를 통해서도 이 영양소가 공급이 되니까요. 차선책이라면 이 냉동 과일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당근과 비트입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굉장히 많죠. 눈 시력 건강뿐만이 아니라 항암 성분, 항염증 성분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또 이제 기름에 볶아 드셨을 때 또 지용성 비타민도 같이 섭취가 되죠. 또 사과 당근 주스로 갈아 드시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늘 식사에 전 당근을 빠지지 않고 드시면 면역력 또 아이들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니까요. 같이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상추인데요. 굉장히 흔한 채소죠. 이 상추에도 식물성 단백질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비타민과 미네랄 같이 있기 때문에 상추 굉장히 흔하지만 우습게 보지 마시고 늘 식사 중에 같이 곁들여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케일입니다. 케일도 항산화 성분, 또 십자가 채소로 항염 성분, 그리고 위 점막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죠. 또 아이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칼슘 성분이 우유보다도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케일도 같이 곁들여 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참깨인데요. 우리 참깨 또 들깨 이 씨앗 성분도 건강에 굉장히 유익한 아주 영양소의 보물 창고라고 할 수 있죠. 칼슘, 망간, 아연, 붕소, 구리, 철분 이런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같이 있고 또 좋은 불포화 지방산도 같이 있습니다. 샐러드 같은데 또 어떤 요리의 마지막에 이렇게 많이 뿌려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딸기입니다. 딸기에는 천연 엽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임산부들에게 합성 그런 엽산보다 또 천연의 엽산, 또 딸기 같이 드시면 매우 좋습니다. 비타민C와 또 플라보노이드, 철분까지 굉장히 많이 있죠. 네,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빈혈이 있을 때 먼저 철분제, 영양제를 선택하시기보다는 딸기, 혹 제철이 아니어서 없다면 냉동 딸기를 통해서라도 비타민C, 철분, 엽산 모두 다 같이 섭취할 수 있으니까요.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언제나 누구나 항상 강조하는 건강식품이죠. 남성들의 전립선암, 여성들의 유방암 뿐만이 아니라 폐암과 결장암에도 예방이 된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으니까요. 토마토도 아주 즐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침 식사로는 제가 배출의 주기이기 때문에 몸에서 내보내는 것, 해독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시리얼은 가공된 형태로 우리가 먹기가 쉬워요. 가공된 형태로 시리얼을 먹게 되면 여기에는 시간이 또 지나 있기 때문에 변질되어 있는 가능성도 있고 또 모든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침 식사로는 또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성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공된 곡류 형태인 시리얼보다는 아침에 수분이 많은 과일, 또 과일이 막 너무 달다, 좀 나는 좀 단 게 싫다, 그럼 과일과 또 녹황색 채소를 곁들여서 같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과일과 채소를 많이 드시게 되면 충분한 수분이 공급이 되면서 배출의 주기에 좋은 효과가 될 수 있습니다. 해독이 잘 되겠죠. 그리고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이 또 뇌 건강에, 뇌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을 해주고, 과일 채소에 들어있는 비타민, 미네랄들이 아침에 많은 간 기능, 장 기능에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성분들입니다. 아침에는 시리얼보다는 과일, 채소를 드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